준비 시작. 우. 딱 봐도 나이차와 체격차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뭐 어떻게 해보겠다는 우리 원태현 선수. 아, 정말 그래도 동네 체육관 스파링인데 너무하죠. 근데 우리 이 저 우리 자칭 원빈 회원님께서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이 있어서 체력적인 면에서는 아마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저렇게 뚱뚱하고 그런 사람들이 힘은 좋을까 몰라도 이게 좀 체력이 금방 방전되거든요. 그러면 좀 있으면 혓바닥이 발바닥까지 내려옵니다. 그때를 노리기 위해서 좀 더 밀어붙이시면 되는데 밀리네요. 아, 밀리고 있어요. 가드 올리셔야 되는데 먼저 공격 들어가시면 되는데 기다리면 안 됩니다. 상대방 체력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안 되고 몇 대 맞더라도 미리 들어가요. 자, 저는 행동들 하나하나가 우리 원태현 선수 저, 저, 아우, 어우, 간만에 멋진 장면 과격해지고 있습니다. 어휴. 아, 이게 원투체육관의 저력이죠. 그렇죠. 오래 다닌 짬밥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아유, 원태현 선수의 초창기 멤버거든요. 아우. 아, 어. 자, 아직 경기 중입니다. 경기 중이에요. 저 스톱한 적이 없습니다. 캐스터, 해설, 아주 그냥 심판까지 제가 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가드 올리시고요. 가드 올리시고 위험합니다. 이거 공격을 하면서 호흡을 같이 뱉어주셔야죠. 그래야 덜 지치죠. 아이고, 두 분 벌써 둘 다 사십 대이십니다. 사십 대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자체가 파이팅인 거죠. 아주 그냥. 어. 아, 저 어깨를 이용한 상대를 밀어내고 바로 클린치 하면서 시간을 벌어내면서 저 체력을 약간이라도 회복하려는. 아, 우리 원태현 선수가 평상시 수련을 게을리해도 이 스파링을 좋아해서 들어가십시오. 이십 초도 안 남았습니다. 마지막 멋진 장면 연출 연출. 자, 각본 없는 드라마. 아, 또 이상한 거 하고 있죠. 상대를 현혹시키기 위해서 저, 저. 아, 이렇게 또 시간 까먹나요? 어, 차렷. 어쨌든 경례, 경례, 경례. 원투체육관은 예의를 중시합니다.